생방송 에스비에스 골프 아카데미 클래식 이 김학서 프로의 기본과 응용 사이 코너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에서는 자, 삼 구에서.
이렇게 실내에서 날씨 영향을 받지 않고 혼자서 연습을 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 한번 배워보도록 할 텐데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레슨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이제 이 정도 시간이 되면 봄부터 시작해서 여름까지 라운드 많이 하신 분들 상당히 많거든요. 그런데 이때 필드를 많이 나갔다 오시면서 물론 이제 실력도 늘지만 스윙이 좀 많이 망가지는 것 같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이 지금 시기에 스윙을 중간 점검을 한다고 한다면 어떤 부분들을 좀 체크해 보면 좋을까요?
아마추어 분들이 꼭 요거를 좀 알아두셔야 될 게, 내가 아무리 자세가 좋은 자세를 가지고 있어도 이 클럽 페이스가 바르게 다니지 않으면 볼을 바로 안 가요.
네. 음.
예, 그러니까 아까도 제가 설명드렸지만은 볼이 맞을 때 손이 이렇게 등이 보이면 열린 거고요. 오른손이 보이면 닫힌 거예요. 그러면 자, 이것이 등도 안 보이고 오른 이 등도 안 보이고 오른손도 안 보이게 양쪽 등이 안 보이고 스퀘어로 가면은 이제 엎어지는 겁니다, 채가. 자, 이렇게 가야 되는 거거든요. 결국은 무슨 얘기냐면은 볼이 맞을 때에 내 클럽 페이스가 어떻게 오느냐. 사실 그 필드를 다닐 때 이런 연습을 못 해요. 그냥 그때그때 가가지고 내가 볼을 보고 방향을 보고 쳐주고 그 방향으로 가면 아 이거 잘 쳤다, 삐뚤어가면 잘못 갔다 이렇게 하고 마는 거거든요. 자, 그러고 와서 이제 뭐 연습을 해요? 아, 내가 오늘 슬라이스가 났으니까 자, 슬라이스 안 나는 연습을 하겠죠. 이것이 아니라 이렇게 그 필드에 나갈 일도 없고 내기 골프 할 기회가 없다면은 또 시간이 많고 여기서 클럽 페이스의 움직임을 자꾸 연구를 해야 돼요. 이것은 큰 스윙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작은 스윙으로 자꾸 이렇게 볼을 자꾸 맞춰보는 거예요. 토닥토닥. 그 처음에 배울 때 그 똑딱볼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연습장에서 한 자리에서 치는 거니까 또 계속 지속적으로 볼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왼손을 이렇게 열어서도 쳐보는 겁니다. 이렇게 요 느낌으로 볼을 칠 때 어떻게 가는가. 그리고 또 반대로 오른손이 이렇게 덮어졌을 때 이런 상태가 되면 또 볼이 어떻게 가나. 이렇게 자꾸 쳐보면은 다양한 볼의 구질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좀 시간이 있고 그럴 때 여기서 어떤 그 자세를 자꾸 생각하지 말고 뭐 자, 무릎을 잘하고 체중이 잘해야 되고 뭐 어깨를 잘 돌리 이것보다는 여기서 클럽 페이스가 어떻게 해야 바로 오는지, 내가 클럽 페이스를 바로 오게 한다는 건 몸이 바르게 움직이는 거예요. 여기서 몸을 이렇게 내밀면서 클럽 바르게 못 옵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여기서 처음에 그 이 루팅을 할 때도 이렇게 프로들이 보면은 이렇게 클럽 페이스 이렇게 모양을 바로 놓고 그 다음에 스탠스를 서서 자, 그 다음에 쳐주거든요. 이게 클럽 페이스만 생각하는 겁니다. 어떤 스윙을 생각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아마추어 분들도 이게 시간이 많이 날 때 클럽 페이스에 대한 것만 자꾸 해보는 거예요. 이것이 내가 어떻게 손이 자 어떻게 와야 이 면이 바로 오는지를 자세를 생각하지 말고 자연스럽게 들어서 자 면이 바르게 오는 이 연습을 자꾸 해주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곁들인다면은 내가 타이밍 같은 거, 그 다음에 템포, 속도 같은 거, 리듬. 자, 내가 타이밍을 어떻게 잡을 거냐? 몸 전체로 팔과 몸이 같이 움직일 거냐? 아니면 몸은 놔두고 팔만 움직일 거냐? 이런 것을 자꾸 구분을 해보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몸의 속도, 이 템포는 어떻게 움직일 거냐? 내가 자 팔하고 같게 이렇게 빨리 움직일 거냐? 아니면 내 팔의 움직임에 따라서 똑같이 움직여 줄 거냐? 이런 것만 해주면서 리듬을 찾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연습을 하는 게 좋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자, 이제 꾸준한 실내 연습으로 비거리를 좀 늘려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아마 특히 이제 여성 골퍼분들 중에 많으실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클럽 페이스.
이런 골퍼분들을 위해서 이제 사실 저도 많이 여쭤봤거든요.
네.
비거리 늘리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라는 <laughs> 질문을 정말 많이 해봤는데 이렇다 할 어떤 특별한 방법은 저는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아, 이렇게 보면 되죠. 이 거리를 낸다는 건 뭐 다 아세요.
네.
속도가 있어야 돼요.
네.
속도가 바로 헤드 무게거든요.
네.
그러니까 속도가 나지 않으면 뭐 아무리 갖다 쳐도 이건 안 되는 거예요. 멀리 갈 수가 없어요. 헤드 무게가 안 나오니까. 우리가 저 헤드 무게로 공을 쳐라, 헤드 무게로 공을 쳐라는 속도입니다. 속도. 내가 이 클럽의 헤드의 속도를 어떻게 낼 거냐. 자, 몸을 이용해서 낼 거냐, 팔을 이용해서 낼 거냐, 아니면 그냥 후들후들 이렇게 부드럽게 해서 이렇게 속도를 낼 거냐. 이게 속도가 나야지 거리가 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상대하고 이렇게 악수를 하더라도 살포시 잡는 거하고 꽉 잡는 거 다르잖아요.
네.
거리를 내려면 여하튼 속도를 내야 되는데 몸이라든가 팔이라든가 구분하지 말고 내가 어떻게 해야 이 헤드 속도를 낼 수 있는지를 한번 해보라는 거예요. 스스로가. 막 이렇게 팔로도 해도 괜찮아요. 몸 가만두고.
네.
예? 아니면 뭔가를 해도 속도를 내는 거 하는 거예요. 여기서 뭐 몸을 움직이든가 뭔가를 이게 속도가 나게 해줘야 되는 거예요. 여기에는 어떤 자세를 모양을 예쁘게 하려고 그러지 말고 막 쳐도 괜찮다는 거죠. 막 우리가 저 그 춤으로 따지면 막춤이라는 거 있잖아요.
네.
예, 이렇듯이 이 클럽 헤드의 속도가 나게끔 한번 해보라는 거예요. 뭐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이것을 어, 힘있게 돌아가게, 속도가 나게 한번 해보자는 거죠.
음.
네, 그러면 거기에는 이제 어떤 게 있냐면은, 자, 그립을 꽉 쥐어서 하는 방법이 있고, 방법을 말씀드린다면은 또 그립을 느슨하게 잡아가지고 놓치지 않을 정도로만 가볍게 잡아서 하는 방법이, 그러니까 선택을 하는 거예요, 본인이.
네.
야, 내가 만약에 그립을 꽉 쥐니까 딱딱해서 안 움직일 것 같은데 세게 움직일 수가 있어. 그러면 꽉 잡고 치는 거고, 아, 아니다, 나는 이걸 강하게 잡으니까 둔해진다. 놓치지 않을 정도로만 가볍게 잡아가지고 빨리 들어보자. 이렇게 자꾸 이 속도를 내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음. 이게 네.
그 방법밖에 없어요. <laughs>
저도 사실 이제 여러 번 많이 연습을 이제 해보긴 했지만 어, 기본적으로 이제 스윙, 그러니까 회전을, 회전을 빨리 해야지 속도가 빨리 날 수 있다는 말을 듣고요.
네. 네. 네.
이제 많이 연습을 해봤는데 저는 약간, 예, 약간 그런 것도 있고 저는 이런 부분이 있더라고요.
타이밍이 안 맞죠, 타이밍이 또. 네. <laughs> 네.
어느 순간 한 두세 타 정도가 비거리가 쭉 늘었다가 다시 줄기도 하더라고요.
네.
그리고는 그 거리가 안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뭐 힘이 빠져서 그런 걸까요?
네. 이제 아니요. 다시 줄은다라는 거는 조심하는 거죠.
네.
볼 맞히는 거를.
아.
자, 막 휘두를 때는 볼이 아무 때나 가도 좋아요. 근데 이제 거리가 나니까 방향도 맞아야 되고 내가 원하는 데 보내야 되거든요.
네.
속도가 주는 거죠. 이제 똑바로 보내야 되니까. 자, 공을 똑바로 보내려니까 <laughs> 속도가 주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거리를 보내겠다. 내가 강하게 하고 싶을 때는 볼이 어디 가든 괜찮아요.
음.
막 한 번씩 눌러보는 거예요. 뭐 속 시원하게.
네.
그러시면 아마 될 겁니다.
네.
네.
일단 뭐 저도 가장 많이 들었던 얘기가 일단 세게 치라고 <laughs> 그런 얘기였으니까요. 네. 그리고 이제 뭐 오늘 저희가 다양한 경사지 샷들도 배워봤지만 사실상 안정적인 스윙을 위해서는 이제 균형 잡힌 뭐 몸의 밸런스나 이런 부분이 중요할 것 같은데 밸런스가 잘 잡힌 스윙 연습할 때 좀 어떻게 연습을 하면 좋을까요?
네. 그 볼을 네. 내가 볼에 이 스위스팟을 정확하게 맞출 수 있다는 거는 체중이 왼쪽에 있느냐 없느냐예요. 오른쪽에 놔두고서는 이 스위스팟을 맞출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체중이 왼쪽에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에 왼쪽에 오게 하는 게 사실 어려워요, 일반 아마추어 분들이. 그러니까 처음서부터 뭐 백스윙 올릴 때 이제 오른쪽으로 갔다 왼 이런 거를 생각하지 말고 내가 볼을 좀 더 강하게 스위스팟을 정확하게 맞추려면은 체중이 이렇게 왼쪽에 실려 있으면 됩니다. 처음서부터 왼쪽에 놔두고 왼쪽을 축으로 해서 자 백스윙을 해줘서 끝까지 쳐주는 거예요. 왼쪽에 놔두고 항상 체중을. 이런 연습을 지속적으로 하시게 되면은 지금 질문하신 걸 해결할 수가 있죠.
음.
네, 그러니까 체중이 항상 왼쪽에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여기 스위스팟에 맞는 거예요.
네. 음.
네, 조금이라도 오른쪽으로 빼앗기면은 정확하게 맞질 않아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약간 이런 경우도 있거든요. 기본적으로는 마지막 피니시까지 다 해야 이제 좋은 스윙, 좋은 구질이 나오고 또 이제 더 멀리 보낼 수 있다고 하는데
네,
피니시까지 하지 않고 하프 스윙까지 했을 때 오히려 좀 거리가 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런 경우는 왜 그럴까요?
그러니까 결국 여기까지 내려왔을 때, 자, 볼을 여기까지 왔을 때의 헤드 무게를 얼마큼 썼느냐예요.
네. 음.
어, 그러니까 자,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딱 치고 마는 거죠. 이렇게. 그럼 이게 공이 갔냐 안 갔냐, 이게 다 가죠. 그러나 여기서 자, 팔로스루를 하고 피니시까지 해준다. 이 모양은 볼을 좀 더 정교하게 보내주는 거예요.
네.
그러나 여기서 내가 이거나 마찬가지죠. 돌을 던지는데 이렇게, 이렇게 던지다 말면 정확성이 없잖아요.
네.
그러나 가기는 가겠죠. 충분히 내가 이렇게 쫙 뿌려지게 되면 더 정확한 곳을 간다는 거죠.
음.
이것도 마찬가지로 자, 팔로스루나 피니시가 중요하다는 거죠. 이 골프는 피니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치고 나서 얘 모양이 여기서 완벽하게 해줬을 때 볼은 바로 간다, 그런 얘기입니다.
음.
네, 그렇지 않으면 볼이 바로 안 가는 거죠.
네.
가기는 가죠. 네, 정확성이 없다. 그냥 네, 팔로스루나 피니시는 정확하게 만들어줘라.
피니시까지가 정확하게.
그래야 정확하게 볼이 가죠.
네.
네.
자, 지금 전화로 또 질문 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지금 전화 연결되신 분 먼저 만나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네. 오늘 어떤 고민 있으셔서 전화 주셨나요?
아니, 저는 그 필드에 나가면은 그 드라이브 샷이 저 확실히 좀 잘, 뭐 슬라이스도 안 나고 훅도 안 나고 잘 맞는데,
음, 네.
예, 인도어만 가서 연습할 때는 그게 잘 맞지가 않아요.
아, 오히려요.
예, 예.
네, 안녕하십니까. 진짜 선수세요. <laughs> 네, 왜냐하면
<laughs> 네.
연습장에서는 볼이 잘 안 맞다가 필드 가면 잘 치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그것이 무슨 얘기냐면 상내 씨라고 하셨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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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구력이 사 년 되셨는데 한 자리에서 볼을 칠 때에, 이 한 자리에서 볼을 칠 때에 금방 힘이 빠지는 거예요.
예. 아,
네, 그게 힘이 빠지기 때문에 공이 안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힘이 빠진다는 건 힘이 없어서가 아니라 여기에 집중을 못 하시는 거예요.
예.
연습장에서 하게 되면 재미가 없어요. 공 치는 재미가 없습니다.
아, 그래요?
공 치는 재미가.
예, 예, 예,
네, 그게 이제 그 이렇게 그 이, 이 생각하고의 차이인데, 글쎄 그걸 저 나쁘게 표현하면 이 놀길 좋아하시는 거죠.
예. 예,
예, 그리고 좋게 표현하면 감이 좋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연습장에서 이렇게 한 자리에서 연습하는 게 이게 지루한 거예요. 이게 지루한 거죠. 이거 재미가 없거든요. 그런데 필드에 가서 딱 치게 되면 벌써 이 정신 상태가 확 바뀌는 겁니다.
예,
이 집중을 한다는 거죠. 이 볼에. 필드에 가서는.
예, 예.
예, 그래서 볼을 잘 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저 연습장에서 잘 치는 사람이 있고 필드에서 잘 치는 사람이 있는데 그거는 그러한 차이입니다.
아, 예,
그러니까 여기에 그 연습장에서 연습하실 때에 금방 지루함을 느끼는 겁니다.
예,
그래서 그거를 바꾸시는 방법이 있어요.
예.
그걸 어떻게 바꾸냐 하면은 드라이버를 치시든 아이언을 치든 목표점을 두라는 겁니다.
예.
연습장에서. 그러니까 드라이버로 예를 들어서 저 지금 나가시는 드라이브 레인지가 한 뭐 삼백 야드라면은 분명히 삼백 자가 써 있을 겁니다.
예. 예.
그걸 맞춘다고 치세요. 그리고 아이언을 치는데 뭐 백오십 도 있을 테고 삼십 도 있을 테고 뭐 오십 도 있을 거예요.
예.
그거를 맞춘다고 생각을 하세요. 그냥 나 이제 연습하러 왔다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목표를 두세요.
예.
그거 거기 맞추는 연습을 하세요.
그런데 그, 그런데 그, 선생님, 그, 저, 티를, 티를 롱티하고는 관계가 없습니까, 그게?
네. 높은 거하고 얕은 거하고요?
예.
아, 그 저 관계가 있죠. 높은 거하고 낮은 거의 차이는 높은 데 놓여 있는 공을 잘 치는 분은 head up을 안 하는 분이에요.
예.
그리고 높은 거에 있는 걸 못 치는 분은 자꾸 head up을 하는 분이에요.
예.
네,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티를 높이 못 꽂는 분은 볼을 잘 안 보는 분이에요. 그런 분들은 볼을 잘 못 맞춥니다. 그럼 거기 연습장에 티가 얕아요?
아니요, 저, 주로, 저, 필드 나가면 좀 제가 롱티를 높이 놓고 치는 그 성향이 있거든요.
아, 근데 이제 연습장은 낮다는 말씀이시죠?
예, 연습장에서는 이제 높이 꼽으려고 해도 높이 안 올라오면 그 좀 마음이 안 차요, 그게.
그게, 그게 그거라니까요.
좀 높이 좀 올라왔으면 좋겠는데.
이, 이게 재미가 없는 거예요, 연습장은요.
예, 예, 예.
네, 그러시니까 티에 대한 거를 생각하지 마시고 목표점을 두고 연습을 하시게 되면은 그게 해결이 됩니다.
예, 예.
네.
네, 박성래님.
<laughs> 음.
네, 오늘 참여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아이, 만족하게 잘 들었습니다. 예.
네네네네.
네. 어쨌든 뭐 필드에서 잘 치시는 거니까 크게 고민하실 일은 아니신 것 같습니다.
아, 근데요, 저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네, 어, 아,
이 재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필드에 가면 힘이 생기는 거죠. 네, 그런, 네, 그러면요.
네, 정말 고도의 집중력을 발휘하시는 그런 스타일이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자, 이번에는 트위터로 질문 올려, 올려주신 분 만나보겠습니다. 자, 트위터상에서 질문을 많이 올려주셨는데요. 그중에서 네, 이 님이요. 내리막 또는 오르막에서 오픈 스탠스로 서면 구질이 어찌 될까요? 하셨거든요.
여러 번 저 설명을 드렸어요. 자, 이렇게 오픈이 슬라이스란다. 우리가 이제 이건 약속을 한 겁니다. 우리가 기본을 했을 때 오픈을 쓰는 것이, 자, 백스윙이 자연적으로 오픈이라는 걸 바깥으로 가게 되는 거거든요.
네.
이제 안을 당기니까 열리니까 슬라이스로 정하자. 또 크로스 쓰는 거는 반대로요. 들어오니까 엎어치게 되는 상태가 되거든요. 이게 훅으로 만들자.
음.
이게 약속입니다. 그러나 내가 오픈을 섰다 그래서 슬라이스 나냐? 그건 아니에요. 아까 제가 설명드린 대로 이 저 연습하라 그랬잖아요. 그 페이스 면을. 여기서 내가 면을 똑바로 치면 똑바로 가는 겁니다. 그거 슬라이스 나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반대로 오픈을 섰더라도 내가 볼이 맞는 순간에 toe가 닫히면 이건 또 훅이 나는 거예요. 여기서요.
그러면 이 스탠스 얘기한 게 안 맞잖아요.
네.
그렇잖아요. 반대로 저요, 자, 크로스를 섰어요 제가. 그러면 이걸 내가 이렇게 치면 이건 또 훅이 나야 되는데 여기서 내가 치는 게 면이 어떻게 많이 따라서 슬라이스가 나거든요. 그러면은 우리의 약속이 안 맞는 거죠. 이 슬라이스가 나버리니까. 이렇듯이 요것이 내가 내리막에서의 오픈, 오르막에서 크로스, 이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경사도에 따라서 내가 스탠스를 세워주면은, 예를 들어서 뭐 아까 그 내리막을 말씀하셨으니까 내리막에서 자, 볼의 위치를 그리고 오른쪽에 놓고 내가 보내고자 하는 방향으로 쓰게 되면 크로스도 될 수 있고 오픈도 될 수 있는 거예요, 이게요.
네. 네.
그러니까 이걸 굳이 이 신경 쓰지 마시고 볼의 위치만 높은 쪽에 놓으라는 거예요. 이걸 불어 이렇게 오픈을 만들 필요도 없고 이렇게 크로스도 만들 필요 없다는 거죠. 내가 자, 모든 거는 골프의 기본은 스퀘어니까 똑바로 서는 거니까 똑바로 서는 상태에서 방향을 잡아보는 거죠. 왼쪽을 보게 되면 어떻게 돼요? 이거 오픈으로 되는 걸로 보이거든요.
음.
자, 오른쪽을 보면 어떻게 될까요? 스퀘어를 똑같이 움직여도 이게 또 크로스, 크로스가 되는 상태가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내가 어떤 그 스탠스를 취하려고 그러지 말고 방향에 맞는 스탠스를 세워줘라. 그러면은 그거는 올바른 스탠스가 되는 겁니다.
음. 네, 네.
네네.
자, 오늘 이렇게 다양한 실전에서의 이제 오르막 내리막 경사지에서의 샷들 쭉 이제 한번 배워봤는데, 어, 물론 이제 이렇게 요약을 여러 가지로 해봤지만 또 실전에 나가 보시면 또 여러 가지 난관에 맞닥뜨리실 겁니다.
네.
그때마다 뭐 물론 기억하실 것들 많이 기억하시면서 무엇보다도 이제 본인이 경험하고 또 연습하는 양이 가장 중요하겠죠.
이렇게 제가 여러 설명을 드렸지만은 이게 뭐 워낙 변수가 많기 때문에 클럽 페이스를 이해하게 되면 어떠한 상황에서도 바로 보낼 수 있다.
네네. 네.
이렇게 좀 결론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네, 자, 생방송 에스비에스 골프 아카데미 클래식 이제 뭐 마칠 시간인데요. 오늘 경사지 샷을 배워봤는데 마지막으로 이제 불안정한 라이에서 이거 한 가지만은 꼭 기억하라고 키포인트를 짚어주신다면요.
네. 그러니까 볼의 위치를, 그러니까 스탠스를 잘 서라는 거죠.
네.
네, 그게 방향이거든요. 그러니까 자, 왼발이 높으면 왼쪽, 오른발이 높으면 오른쪽, 앞이 높으면 클럽을 짧게, 그립을 내려잡고, 만약에 어, 발의 위치가 볼보다 높다면 길게, 그립을 길게, 이렇게 그렇게만 해줘도 네, 많이 성공할 수 있죠.
음. 네. 음. 네. 네네. 네, 이 부분 꼭 기억하시고요.
네.
자, 오늘 김학서 프로님과 함께 경사지 샷들 배워봤습니다. 자, 오늘 김학서 프로님 수고 많으셨고요.
네.
네, 시청자 여러분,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